안녕하세요. 서민금융연구원에서 제공하는 금융상식 기초과정을 맡고 있는 이봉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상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러면 오늘 준비한 주제 알아볼까요? 오늘 준비한 주제 저축하는 보람을 경험하자입니다. 자, 저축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할 텐데요. 오늘은 생활경제 기초과정 저축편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얘기할 얘기는요, 자동으로 저축해주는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신경 쓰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저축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예, 우리는 아주 예전부터 자동으로 저축해주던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엄마 저축이었죠. 엄마가 대신 저축해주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명절에 할아버님 댁에 가면 오랜만에 보는 친척들이 아, 이놈 똘똘하게 생겼네, 공부는 잘하냐? 라고 하시면서 용돈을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날에는 세배를 하고 나서 기다릴 때 좀 긴장이 되죠. 얼마나 주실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착한 아이들은 얼마를 받든 그 자리에 엄마가 있든 없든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돈을 받았어요 라고 엄마한테 그 돈을 줍니다. 그런데 보통 아이들은 어떤가요? 엄마가 있는지 없는지 일단은 두리번거리면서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는 없으면 밖으로 뛰어나가죠. 아이들이 왜 밖으로 뛰어나가죠? 맞습니다. 엄마가 보면 그 돈을 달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 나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어쩔 수 없이 저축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자동저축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최근에 인터넷 전문은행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자, 알고 계신가요? 하나는 K뱅크, 하나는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카카오뱅크에서 작년 2018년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저축으로 이 상품을 꼽았습니다. 그 상품의 이름은요, 26주 적금이라는 상품입니다. 26주 적금. 최초에 가입할 수 있는 금액은 1,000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저축하는 방식이 다른 일반적인 저축과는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저축을 하냐면, 첫 번째 주에 1,000원을 저축하면 두 번째 주에는 2,000원을 저축합니다. 세 번째 주에는 3,000원을 저축하는 증액저축의 방법입니다. 자, 증액저축으로 26주를 가면 첫 주에는 1,000원이지만 마지막 주 26주째에는 맞습니다. 26,000원을 저축하는 거죠. 금리는 한 2% 준다고 하는데요. 2%이건 3%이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에 또 얘기를 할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최초 가입 금액을 내가 선택하기만 하면 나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꾸준하게 26주 동안 증액해서 강제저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과 같이 금리가 이렇게 낮은 저금리 시대에서는 은행에 저축하는 것이 재미가 없습니다. 맞나요? 왜 그런가요? 맞습니다. 이자가 늘어나는 것을 체험하기가 거의 힘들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재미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죠. 또 매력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내가 잘 알지 못하더라도 투자의 매력을 느끼는 겁니다. 아, 뭔가 있을 거야. 누구 대박 났다는데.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돈을 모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뭘까요? 맞습니다. 은행을 통해서 돈을 모아가는 겁니다. 자, 성인이 된 지금은 엄마가 대충 대강 저축해 줄 수 없으니까요. 엄마 저축을 대신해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자동저축 시스템은 뭐가 있을까요? 만일 내가 급여생활자라면 급여통장과 저축통장을 일단 구별해 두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구별입니다. 그 다음에는 자동이체를 통해서 저축을 하는 것입니다. 이자가 얼마나 늘었는지 계속 확인하면 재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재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축은 자동으로 저축해주는 시스템에 맡겨놓고 나는 만기에 원금이 쌓인 것만 확인한다면, 그런 습관을 들인다면 저축하는 것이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저축하는 보람을 경험하자 였습니다.